절개를 상징하는 소나무. 주변에서 점차 밀려나는 풍광들이 보여 안타깝습니다. 그래도 명품들은 그 자태를 잃지 않고 굳건합니다. 소나무를 만나 바라보고 머리 맞대 인사하고 끌어안고 나면 힘이 솟습니다. 숲길 여행에서 마주한 친구들을 소개합니다. 영월 청령포의 관음송, 단종의 유배와 죽음을 지켜본 애환의 나무, 600살입니다. 삼척 미인송, 한국 제일의 미인송입니다. 보은 정이품송과 혼례를 치러 그 후계목들이 홍릉, 올림픽공원 등에서 자라고 있습니다. 역시 600살 넘었습니다. 구례 오산 사성암에서 내려오는 길에 만난 아름다운 부부송입니다. 젊은 부부가 경사지 초지에 유의하게 자리 잡았습니다. 경북 예천의 석송령, 세금 내는 나무로 유명합니다. 700살 넘은 반송입니다. 괴산 산막이길에서 무사람의 시선을 끄는 부부송. 헌데 이름표를 정사목이라고 붙여놨습니다. 조금은 민망합니다. 영동 백화산 반야사를 지키고 있는 문지기 소나무. 이래봬도 300살입니다. 원주 대안리 마을 길가에서 꿋꿋하게 살아남은 700살 넘은 소나무입니다. 주변은 온통 밭과 과수원입니다. 이리 살아주시니 그저 고마울 뿐입니다. 홍성 용봉산 바위 능선길에서 만나는 고맙고도 고마운 소나무. 스틱 크기지만 100살을 훨씬 넘었답니다. 울산 십리대숲길에 사는 연리지. 소나무에 팽나무가 붙어 함께 살고 있습니다. 귀하디 귀한 인연이 백년해로하기를 기원해봅니다. 이천 도립리 산수유 마을에서 고개 하나 넘어있는 반룡송. 500살 넘은 어르신입니다. 하늘 오르기 전 땅에 서린 용이랍니다. 이 나무 또한 이천 백사마을 인근의 200년 백송입니다. 농촌 주택들 틈에서 용케도 살아가고 있습니다. 고마울 따름입니다. 창경궁의 세 그루 백송이 100살짜리니까 200살 먹은 덩치를 짐작할 수 있을 겁니다. 모두들 언제나 어디서나 어떤 경우에도 소나무처럼 굳건하시기를 기원합니다.